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둥아빠입니다. 네, 오늘은 비가 와서 제가 자전거가 아닌 차로 가면서 간단하게 나눌 게 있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. 여러분들도 바쁘고 저도 바쁘고 항상 일상은 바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바쁜 일상에서 저는 또 직장인으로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. 우리는 어떠한 관점으로 일을 하면 좋은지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. 첫 번째입니다. 사장의 마인드로 가보자 입니다. 우리가 항상 직업을 갖고 있는 직업인으로서 살게 되면요, 늘 어떤 환경이나 무언가에 부딪혔을 때 그 한계를 이겨내는데 굉장히 어려워합니다. 하지만 사장의 마인드로 가면요, 이 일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, 이 일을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첫 번째, 우리가 오늘 아침에 꼭 기억하셨으면 하는 거는요, 바로 사장의 마인드를 갖자입니다. 두 번째입니다. 우리가 항상 이제 만약에 계획을 세웠어요. 그러면 더 중요한 건 전략입니다. 어떻게 하면 그 계획을 잘 실행할 수 있을까 하는 전략을 세워야 됩니다. 그런데 우리의 머릿속은요, 항상 계획에 머문다라는 거죠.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, 그것을 구체화하는 것이 바로 실행 전략입니다. 우리는 이 실행 전략을 갖춰야지 앞으로의 일의 성과를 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두 번째로 생각해야 되는 거, 실행력, 바로 전략을 잘 세우자입니다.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세 번째는요, 피드백입니다. 그 일을 다 하고 나서 잘한 부분과 못한 부분을 다시 한번 피드백하고 평가하는 것, 이것이 우리 안에 시스템으로 잘 잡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야지만 그 순간에 우리가 놓쳤던 부분들, 생각하지 못한 변수들을 다시 또 정리할 수가 있거든요. 이거는 저같이 직장을 다니는 직장인에게도 필요하지만 또 앞으로 사업을 준비하고 또 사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에게도 필요합니다. 오늘은 제가 세 가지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첫 번째는요, 직업인이 아니라 사장으로 가자. 두 번째는 전략을 세우자. 세 번째는 피드백을 잘하자입니다. 이 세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다둥아빠TV를 마무리합니다. 여러분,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힘이 됩니다. 고맙습니다.